안녕하세요. 온 우주가 나를 도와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가 나를 도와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도움의 손길을, 도움의 기운을 굳이 내가 배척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죠? 온 법계에 가득한 것이 바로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입니다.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들의 원력이 온 법계에 가득한데 바로 그 원력을 굳이 회피하고 있는 게 나입니다. 법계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은 둘이 아닙니다. 둘이 아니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불이법문이라고 하죠. 문 없는 문이라고 하죠. 있는 그대로의 전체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누군가의 아픔 위에서 나의 즐거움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새가 벌레를 먹었을 때 바로 새는 먹이를 얻었지만 벌레는 아픔이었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10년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갔다. 이런 말이 든 여러 사연들을 보면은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갈 만큼 누군가의 또 아픔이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10년 묵은 체중이 생길 만큼 누군가가 나에게 아픔을 주었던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서로의 아픔 속에서 서로 그 아픔으로서 자기 존재를 확인하고 싶은 대립의 구조, 그것이 바로 둘의 세계입니다. 그 둘의 세계를 넘은 세상, 그 하나의 세상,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마음입니다. 부처님의 살림입니다. 경허가 말했던 삼천대천세계가 바로 나의 집임을 아는 소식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내가 원하는 일이 삼천대천세계가 나의 집인 일이라면은 삼천대천세계가 나의 가족으로서 나의 일에 기꺼이 동참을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둘이 아닌 영역에서 항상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는 진정한 행복, 깨어지지 않는 즐거움, 영원한 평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는 온 법계, 온 우주의 노력, 거기에 우리는 동참을 하면 됩니다. 어떻게 동참할까요? 지금 내가 원하는 일을 바로 법계가 원하는 일, 부처님이 원하는 일, 온 우주가 원하는 일로 바꾸어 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하려는 일에서 나라는 상, 나라는 벽, 내 것이라는 한계, 이것을 넘어서 새로운 나로, 더 큰 나로 탈바꿈한 나로 바꿀 수 있다면은 지금 나의 일이 바로 온 우주가 도와주려는 일로 바꿉니다. 지금 내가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부처님의 일로 바꾸어 보십시다. 온 우주가 원하는 일로 바꾸어 보십시다. 온 우주가 흘러가는 그 흐름에 맞추어서 나의 목표의 내용을 바꾸어 보십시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큰 보람이 이루어질 수 있는, 더 큰 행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온 우주가 도와주는 나의 일, 그 나의 일에 집중하는 하루, 중생의 일을 부처님의 일로 바꾸어 부처님의 일에 집중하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온 우주가 나를 돕고 있습니다. 언제나 어느 곳에나 있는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들이 나를 도와주는 나날, 내 일을 부처님 일로 바꾸는 일입니다. 부처님 일을 하면서 온 우주와 보람을 함께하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